안녕하세요. 이명실입니다. 아, 지금 강원도 속초는 엄청 좀 춥거든요. 어, 입춘도 지나갔는데 왜 이렇게 추워지는지, 설악산에는 어제 그저께인가 눈이 엄청 하얗게 덮였고요. 시내는 비만 좀 왔거든요. 그때만 좀 따뜻한 것 같았는데 지금 아, 설악산에는 하얀 눈이 좀 쌓였고, 지금 속초는 아, 엄청 칼바람이 불고 엄청 춥습니다. 아, 좀 얇은 옷으로 좀 다시 나왔다가 다시 좀 들어가서 좀 겨울옷이, 아니, 두꺼운 옷이 다시 나와야 될 정도고, 모두들 감기 주의하시고요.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탈북 스토리를 이렇게 찍으면서 진짜 새록새록 생각나면서 제가 이때까지 그 탈북에서 지금 이렇게 와서 대한민국에 오면서 가졌던 그 첫 마음이라는 거 있잖아요. 제가 너무 이 마음을 잊고 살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지금 너무 다 잊어버리고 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 제가 이걸 찍기 참 잘했다. 왜? 앞으로 저희 자식들도 이거 볼 거 아니에요. 제가 찍은 스토리를. 또 저도 정말 이 한 십몇 년이 흐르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그때 처음 대한민국에 발 딛는 순간 앞으로 정말 열심히 살 거야 하고 마음 다졌던 그 마음이 지금은 좀 많이 없어진 것 같고 또 변한 것 같아 가지고요. 아, 이걸 찍는, 찍으면서 제 마음가짐을 다시 하게 됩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사랑을 받으면서 또 유튜브라는 걸 또 새롭게 또 시작하면서 제 인생을 돌아보는 어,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에 정말 제가 오지 않았다면 제가 지금 과연 어떤 삶을 살았겠는지 돌아보면서 지금 너무 행복하게 살고 있잖아요. 이 순간도 저기 중국이라든가 제삼국에서 대한민국으로 올 것을 희망하고 있는 우리 탈북자들을 생각하면, 아, 내가 정말 여기서 정말 올바른 마음가짐으로, 정말 처음의 마음가짐으로 잘 살아야 되겠다는, 예, 이런 또 생각도 많이 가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제 방송에서 참으로 여성이 그저 이렇게 정말 힘들게 살아왔구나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저는, 어, 지금 와서 보면 이렇게 힘들게 살아왔기에 또 제가 지금의 이명실이 있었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도 합니다.
제가 대한민국에 탁 들어오는 순간 정말 비행기 보고도 놀랐지만 공항을 보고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네, 대한민국에 딱 오니까 이렇게 하늘도 다르고요. 사람들이 얼굴도 다르고 혈색도 다르고 정말 이야기하는 것도 다르고 어떻게 한 하늘 아래 있는 나라인데 북한과 한국의 산과 들, 모든 건물, 사람 이렇게 다 다를 수가 있지. 한 민족인데 정말이지. 대한민국 비행기 안에서 그 안내양들 보고 또 한번 반했고, 또 비행기 타면서 그 주는 식사라든지 또 이렇게 이어폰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아니 세상에 저희들이 사실은 그걸 이렇게 두고 이게 이렇게 아마 두고 나와야 되는 것 같아요. 다 그걸 가지고 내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대한민국 와서 솔직히 말해서 이어폰 같은 거는 뭐 그렇게 흔하고도 흔한 건 저희 집에도 막 지금 몇 개씩 굴러다니고 있는데, 아니 그걸 굳이 제, 저희들은 그때 아, 휴지 하나 뭐 하나라도 다 그죠? 그 북한에서의 그 습관, 다 지금 내 것을 안 만들면 내 것이 안 된다 뭐 이런 습관이겠죠. 다 내렸는데 야, 어떻게 이렇게 공항의 냄새부터가 다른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그 아주 여유롭게 뭐 다 왔다 갔다 뭐 옆에 솔직히 말하면 저희들은 막 선글라스도 끼고 있잖아요. 모자 탁 쓰고 마스크도 딱 준비하고, 왜? 내리면 막 기자들이 막 찍는다 하니까 막 만단에 준비하는데 옆에 사람들 우리를 보지도 않아요. 뭐 그 사람들이 관심이 없어요. 뭐 그 사람들이 무슨 어느 여행 단체인지 하도 그렇게 다니는 사람들이 뭐 단체로 다니는 사람들도 많고 하니까 그렇게 관심을 안 가지는데, 우리는 완전히 딱 보면 알려요. 완전히 옷차림부터가 화려하고 한국에 온다고 완전히 광 내고 때 빼고 강 냈잖아요. 그리고 완전히 막 선글라스도 막 낀 애들이 있지, 막 마스크 낀 애들 있지, 모자 쓴 애들도 있지, 막 아, 첩보영화야, 첩보영화. 아, 그리고 다 걸어봤는데 그 사람들이 모든 옷차림부터 시작해서 너무 자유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턱 보면서 야, 진짜 이 지나가는데 그 공항에서 공항 냄새 있잖아요. 얼마나 그 고급스러워요. 지금도 전 인천공항 딱 가서 그 냄새 싹 맡으면 너무 기분 좋거든요. 근데 저희들이 정말 한 번도 체험 못한, 저희들이 내렸을 때 그 공항이 궁전 같고 정말 야, 여기 이런 공항을 편백성들이 무제한으로 이용한다는 그 자체가 우리는 믿, 믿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정말 국정원에 들어가서 정말 국정원에 탁 들어갔는데 저희는 정말 얻어 터지는 줄 알았잖아요. 막 고문도 하고. 그래서 저는 탁 들어갈 때 크게 맹세했습니다. 저는 맞는 게 싫거든요. 맞아도 못 받고. 아, 저는 솔직하게 이야기해서 어떻게 사람 매를 좀 덜 맞아야 되겠다.
왜? 북한에는 들어가면 무조건 뒤치고 막 때리거든요. 고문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아, 얼마든지 조금은 맞을 수 있겠죠. 그래도 애가 있으니까 좀 봐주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까지 하면서 국정원에 들어섰습니다. 국정원에 딱 들어선 순간 저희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저희만 오는 줄 알았더니 세상에 캄보디아에서 오고 뭐 어디서 그 국정원 안에 뭐 우리 태국 패만 있는 게 아니고 뭐 라오스 패도 있고 또 저기 캄보디아 패도 있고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우리가 야, 북한에는 뭐 여자가 있니? 없니? 이게 다 이렇게 넘어오면 공화국은 누구 지키니? 막 이 정도로 저는 그러니까 한국에 오면서 죄책감도 좀 있었거든요. 야, 내가 정말 이게 가면 북한에서 알면 우리 부모님들은 어떻게 될까? 이런 걱정과 이런 게 막 있었는데 하, 국정원 들어오는 순간 그 생각이 하나도 없어졌습니다. 왜? 뭐 그 안에 어마어마한 북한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다 놀랬어. 야, 거기 가면 여자가 없겠네. 막 이 정도로 막 여자들이 계속, 우리 저희들은 여자들만 있었으니까 남자들은 따로 이렇게 분리돼 수용했으니까 정말 많은 인원이 국정원에서 저희 때는 막 조사받고 있더라고요. 그 대기하는 시간이 좀 길었습니다. 근데 저희는 어린 애들이 있으면 빨리 들어갔어요. 그때 이월 달에 왔으니까 저희가 어, 삼월 달에 저희는 하나원을 한 달만 있다가 나갔거든요. 다른 분들은 한 석 달씩 있었다는데 저는 한 달만 국정원 생활했습니다. 저는 딱 이렇게 저 이름 불러가지고 조사하느라 딱 들어갔는데 책상 하나 있고 컴퓨터 이렇게 노트북, 지금 하면 노트북이죠. 하, 제가 앉아있는데 얼마 떨었는지 이 책상이 다다다 떨리니까 그분이 지금 컴퓨터 작업, 이게 제가 물어보면 막 이렇게 대답하면서 이렇게 컴퓨터 작업을 해야 되는데 책상이 너무 떨리니까 저보고 아니 저 한 번도 안 잡혔댔어요? 한 번도 이런 조사기관에 한 번도 안 들어와 봤어요? 그래서 안전부고 보위부 뭐 이런데 또 중국에서도 공안국 한 번도 잡혀본 적 없거든요. 야, 저는 그래 저는 조사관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우리 그래서 빨리 끝냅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저는 뭐나 다 물어봐 주세요. 제가 전에 다 말하겠습니다. 막 웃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 때리거나 이런 건 없다고 절대 고문 같은 건 안 하니까 근심하지 마시라고. 저 삼 일 만에 나왔습니다. 삼 일 만에 조사가 끝났습니다. 저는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아니 벌써 끝났어요? 아까. 예, 왜? 더 있고 싶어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막 그랬거든요. 그 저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빨리 조사 끝나지 봤더니 그분들이 조사하는 사람들이 저보다 청진, 우리 고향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근데 조사가 빨리 끝난 원인이 저 앞서에서 저희 동네 분들도 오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희 사돈 되시는 분도 오고 하면서 제 신원이 다 확인되고 모든 게 확인되니까 빨리 그 조사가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하나원에 와서 하나원에서부터 진짜 아닌 게 아니라 어, 한국의 정착생, 저는 그때도 깜짝 놀랐어요. 솔직히 말해서 저희들이 중국에서는 도망자 신세로 정말 저희인데 국적만 있으면 저는 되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거기서도 저희를, 우리를 받아준 것만 너무 감사해요. 근데 신분도 만들어주는 데다가 또 임대주택까지 준대요. 하, 제가 정말 거기서 서울에 가고 싶어서 사실은 저도, 저도 서울에 가고 싶었는데 다 서울 가고 싶어하고 이러니까. 근데 저는 그때 속초로 짚은 게 아니고 저도 서울에다 집을 였습니다. 안 열 리 없죠, 저도. 네, 바꿔 먹었어요. 제비 이렇게 뽑게 해가지고 떨어져가지고 딱 봤는데 나머지 집들 봤는데 동해바다, 저희가 동해바다 출신이잖아요. 동해바다 쪽에 속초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속초가 뭐 하는데도 몰랐어요. 근데 저는 북한의 강원도가 좀 약간 너무 뒤떨어진 고장이거든요. 좀 촌이라고 할까? 거기는 군사분계선 지대돼가지고요. 일반 민간인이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좀 발전이 못했거든요. 그래서 하, 그런데 서울하고 또 제일 가까워. 그래서 바다를 보고 간 것이 지금의 속초였어요. 그렇게 돼서 제가 아, 강원도 속초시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아, 다음 시간에 에, 제가 강원도 속초에서부터 어, 저희 한국 정착 스토리를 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